와, 터질 뻔했다. 우리 자리에 자요?
알갈.
화 하나? 들어가자.
우리 라인 들어가.
라인 밀어놨어. 죽여 이거.
네, 라라라라라.
어?
겐지 겐지.
관리?
아파요.
알갈.
없어요.
네.
공 있고.
왔네? 언제 왔어?
이속 있음?
네.
저 쳐야 됨.
이속 이속 이속.
뭐야 뭐야 이거 하.
아우, 아 힐 밴.
이거 헬벤이다. 망치옴.
아이고.
튀어, 존나 튀어.
망치 들고 있어요.
거기서 한 명을 딴다면?
아, 아나 필.
아!
상대 또 있어요.
아나 필.
이제 얘네 궁 오겠다.
아, 야타 없음.
방벽 관리 한번 하고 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, 갈게요.
왼쪽에 이거 디바가 못
이속 이속.
안 웃긴 했거든요.
고 막아.
우리 힐 밴이라서 못 가.
No.
힐 밴이라서 앞에 못 나가줘요.
이제 올.
이제 가, 이제 가.
<laughs>
아, 씨.
밀어놨어, 밀어.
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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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가
알가.
아,
알가.
까비.
우리 야타 케어 중. 이속, 이속.
우리 디바 살려. 나이스. 상대 송하나예요.
이거 바로, 바로 가면 될 듯?
아, 근접 맞으니까 바로, 바로 죽었네요.
가자, 가자.
소리요.
너가 될것 같은데?
어, 이거 바로 들어가면 돼.
네.
이속.
네, 완전, 완전, 완전.
공 있어, 공 있어.
어,
야, 라인컷, 라인컷.
잡았어요. 아, 잔다.
디바 자.
한 자리야.
힐 밴 힐 밴 우리.
이 초, 주방 이 초.
죽었다.
알가.
자랴 자랴. 자랴 자랴 자랴.
나이스.
루시오, 루시오.
여기 야타.
자리야, 아이, 야타? 나이스.
개빡치게 하지 마라, 얘들아. 다 같이 나오, 나한테 오네.
화물,
오케이, 오케이.
상대 셀방 받았어요.
화물부터.
문 아직 라인이.
우리 갈렸어. 힐 밴 빠지고.
이속, 이속, 이속.
나와야 돼.
라인 하나, 라인 하나.
라인 뒤에 있어요.
나이스.
라인 피가 없어요.
아, 망치 맞았는데. 아이씨.
아 이거
썼어.
아이고.
나만 살아.
이 양반아, 왜 너만 사는 거야?
궁이 없네.
어왕 둘.
방 세 명?
멜방 받았어요.
아, 채우면
이속.
아나원.
어, 아파요.
아, 또 튕긴데, 쟤?
아이고.
이속이긴 해.
라인 피반.
피가 없어요.
잠깐.
앞으로 갈게요.
다리가 있었는데?
아니, 아,
아, 누웠다.
까비.
네.
까비. 아, 나 버릴게, 미안.
까비.
초월 가능.
확인.
아파요.
견뎌.
예. 견딜,
이속, 이속.
견딜게, 견딜 수 없네.
그냥 빠짐.
아무도 안 넣었네요.
물건 다시 생각하는데.
아니!
아이고.
미친 비트.
<laughs>
인정.
우리 왼쪽에 뭐 있는데?
왼쪽에 디바 있어.
빠졌어요?
우리 야타 물린다.
가볼래?
케어줘, 케어줘, 케어줘.
나 잡자.
라인 피반.
디바 원.
디바.
이속, 이속, 이속.
아, 네.
아, 송하나 길막히. 씨.
맞아, 맞아. 아나 피해.
안 돼!
야타도. 아, 아나도 피해.
아이고, 아이고.
야타 디바 없음. 상대 자탄 있어요?
우리 자작하면 되겠다.
초월 곧 차게남. 상대 자탄 있어요?
체크.
어, 체크했으니까 먹어주겠지?
일단 해봄.
어, 어, 먼저 갈게.
그쵸.
그래, 다 빠졌다.
아, 늦었어. 미친.
어이구, 돌진 삑 났다.
어,
아씨. 내 뒤통수.
상대 망치 있음.
네.
이거 이거 막아야 된다, 우리 없어서.
어떻게 이거 한 번을 못 막지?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진짜 한 번을 못. 아. 어. 너무 미안한데. 한 번을 못 막지?
무서워 무서워.
안 왔어요.
나이스 힐 밴.
아, 막,
어.
나이스.
막았어. 와, 와,
뒤에 아타, 뒤에 디바 있어.
<laughs>
어, 막았어.
아, 내가 케어해줄게.
어.
예.
디바온,
디바 one.
네.
디바온.
매트릭스 끼고 있는데 저 힐 밴 막은 건가?
나 아파요.
아, 디바 one이고.
얘 루시우 사나?
어, 네네네.
아, 씨.
라인 피하나, 라인 피하나, 라인 피하나.
디바잔다 디바잔다.
우리, 우리 초월했어.
아직 없어.
어, 안 돼.
아이고, 헬멧.
까비.
일 라운드 종료. 점수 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 예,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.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어, 우리 라인 산다.
어이가 없네. 이거. 뺄게요.
우리 하나.
살려, 살려, 살려. 아유. 저 개트롤 새끼 진짜.
어? 계속 보고 있긴 했었는데. 안 돼.
살고 싶어요.
거기 숨어있으면, 아, 라인 간다 그쪽으로. 우리 야타 꼬이겠다.
부자 달렸어. 상대 망치 팔십.
야, 앞, 앞에 가면 안 돼?
망치 팔십. 어, 루시우 낙사 온다.
어, 보는 중.
온다, 뒤에. 머리 안 돼. 머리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개웃기네.
아, 앞에 가죠?
가보자.
망치 쓴다 저거.
아. 아, 저 새끼 왜 죽냐?
어, 어.
아니, 한 턴 더.
어떡하냐. 아나 뭐해? 어이구야.
그니까, 아나 뭐하냐?
왜 그래? 아니.
아, 자탄.
까비, 까비.
와, 나 이거 못 비비는데? 너무 먼데?
오.
최고의 플레이. 세명 동시 처치.
아니, 오호 날라가는데 망치 맞고?